어때? 푹신하지? 어때? 푹신하지? 이 뽀식. 어때? 쿠션감 어때? 님들아, 내가 대박 신기한 거 샀어. 짠! 이거 간식 나오는 로봇이거든요?
착색 선물했습니다. 부분 팔.
내가 이거 블루투스로 한번 틀어볼게. 뽀식! 뽀식이 이거 여기 옆에 털 내가 다 밀었다? 잘 밀었지 나름. 몰라. 자, 엄마 간식을 틀어줄게. 기다려봐. 이게 내가 움직일 수도 있다. 봐봐. 내가 움직여볼게. 음, 간식 뿌린다. 간식. 음, 간식 뿌린다. 먼저 먹는 사람 임자. 한 번 더 뿌린다. 이거 막 춤추는 것도 있다. 봐봐. 뭐 털기 털기 털기. 우와, 너무 신기하다. 뭐 이년아? 이제 뭐야? 간식 안 나오니까 거들떠도 안 보는 거야? 뭐야? 버렸어? <laughs> 강철이 알 어디 갔냐고요? 땅콩? 땅콩 뗐어. 뽀식이도 땅콩 뗐는데 뽀식이는 작아서 안 보이나요? 혹시? 둘 다 뗐는데 뽀식이는 왜 말을 안 해주지? <laughs> 복고사. <laughs> 뽀식이가 다 뺏어먹은 것 같은데 강철아. 뽀식 일로와. 엄마한테 와. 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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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치. 아이, 너무 무섭게 다가오지 마. 뽀식 일로와. 엄마한테 와. 일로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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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얘들아, 이거 갖고 노실 분? 이거 갖고 놀 사람? 좋아 좋아 좋아. 물고 뜯어 물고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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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저거 물고 뜯는 게 애교용 손모가지면 바로 뜯기겠노.
아, 난 절대 안 물지. 애들이 충성심이 또 강해가지고 말이야. 어? 그리고 내가, 내가 아니면 밥을, 밥도 누가 주고, 산책 누가 시켜주고, 누가 시켜. 어? 나 물면은, 강철, 손.
개구리님이 별풍.
오, 어. 귀찮은가, 내가? 엄마 귀찮아? 엄마 귀찮나? 어? 휙! 하고 고개를 돌려버리는데? 엄마 자야지? 엄마 자야지? 엄마 자야지. 야, 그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엄마 얼굴 옆에 엉덩이를 들이대는 건 아니지. 아니잖아, 이건. 그건 아니잖아.
뭐야, 뭐야, 이거 뭔 자세야? 이거 뭔 자세야? 이거 뭔 자세야? 어? 엄마 얼굴. 어때? 푹신하지? 어때? 푹신하지? 이뽀식. 어때? 쿠션감 어때? 돌침대. <laughs> 죽은 척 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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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죽었, 엄마 죽었잖아. 엄마 죽었는데? 나 죽었다고. 어? 아, 휴대폰을 들고 있으면 안 되나? 아.
이곳은 안전하다.
내 용기가 부족한가? 숨도 쉬지 말아보라고? 아, 숨을 확인한다고? 아, 아, 내, 내 입을 빤 게 숨 쉬는지 확인한 거구나. 아, 물 한잔 해야겠다. 어머!
매끈시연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숨 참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공지 써놓자.
어, 뽀식이는 뭔가 나를, 뽀식이는 뭔가 나를 그걸 걱정하는 것 같은데? 그지?
요용 진짜 탈모네.
뽀식이야, 엄마 걱정했어? 어? 엄마 걱정했어? 응? 뽀식이 엄마 걱정했어?